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R8 쿠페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15년식으로 4만 킬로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풀카본 패키지가 적용된 익스클루시브 차량입니다. 구조 변경이 완료된 듀얼 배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selenite gray 컬러가 적용된 정수 출고 차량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0,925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